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그 한국조선업 괜찮을까라는 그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현재 그 선박 수주 절벽이 올까라는 그 걱정들이 대단히 많습니다. 그 한국 빅쓰리의 그 이천이십 년 오월 현재 그 LNG운반선 수주는 아, 빵입니다. 제로. 아, 아울러 그 초대형컨테이너선 수주 또한 그 제로입니다. 아, 이천이십 년 오월 현재 그 선박 수주 현황을 그 알아보면 한국조선해양, 아, 현대중공업과 그 미포조선, 어, 현대 삼호중공업을 합해서 스물한 척을, 아, 수주를 하, 했습니다. 또한 그 삼성중공업 또한 오 척을 그 수주를 했고, 대우조선해양도 세 척을, 아, 수주를 했습니다. 전세계 선박 사월 말까지 그 누적 발주량은 삼백팔십이만 아, 씨지티입니다. 아, 동년 그 이천십구 년 아, 구백구십오만 씨지티의 발주량보다는 그 삼분의 일로, 어, 쪼그라드는 아, 상황입니다. 아울러 그 해양 설비는 아, 수주가 전무합니다. 아, 이천이십 년 그 실적의 그 급감 요인을 그 들려면, 아, 코로나십구로 인한 그 화물 물동량 감소가 사-, 가장 컸습니다. 아, 이천이십 년 이 분기 이후에 그, 아, 전망 또한 그 일 분기 그 코로나십구 발생 영향이 본격화하는 그 이 분기 및 그 삼 분기, 사 분기에는 선박 발주가 더 급감을 할 그 우려가 큽니다. 아, 선박 수주 급감 시 그 발생될 수 있는 상황을 그 예측해 보면, 아, 첫 번째 그 한국 조선업의 그 오월 현재 선박 수주 잔량이, 아, 이천만 칠십, 아, 이천칠십칠만 씨지티뿐이 안 됩니다. 약 이 년치 일감이, 아, 조금 안 되는 그 양뿐이 지금, 아, 수주량이 없습니다. 아, 이천이십 년 선박 수주는 이천이십이 년의 일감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이후 구조조정이, 아, 시작될 그 염려가, 아, 상당히, 아, 크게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. 아, 이천이십 년 오월 현재 선박 수주량 또한 그 약 사백만 씨지티로 약 그 빅쓰리가 오 개월치의 일감뿐이, 아, 지금 수주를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아, 따라서 그 조선사의 그 유동성 위기가 그 발생될 수 있으며 고용이 또한 불안정한 것이 악순환이 계속 그 발생될 것으로, 아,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세계 선박 건조사 그 조선사의 그 전망은 코로나십구 사태 지속 시 한국 및 그 중국, 일본의 그 일부 조선소 시장에서, 어, 퇴출될 위기를 그 맞고 있으며 이것이 가속화될 그 전망을, 아, 띠고 있습니다.
아, 여기에 그 위기 돌파 요인으로는, 아, 뭐 우선 그 코로나 십구 사태가 조기 안정화가 되어야, 되, 되어야 되겠고, 두 번째는 뭐 카타르의 그 추가로 그 발주되는 엘엔지 운반선의 그 수주가 그 또 관건이 되겠으며, 또한 그 모잠비크 엘엔지 프로젝트 그 발주 계획이, 아, 중단 없이 계속 진행되어야, 아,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한 그 위기가 그 돌파될 것으로, 어, 전망되고 있습니다. 참 암울한 시기가, 아, 계속 그, 어, 앞을 지금 다가오고 있는 듯 합니다. 아, 다음은 그 한국 조선업의 그 수주 잔량 추이를 그 천구백구십육 년도부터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구십육 년에는 뭐 육백오십구만, 어, 씨지티의 그 수주 잔량을 시작을 해서 구십칠 년에 뭐 구백만, 구십팔 년에는, 아, 구백구십오만, 구십구 년에는 백, 천만을 그 돌파를 했습니다. 아, 이천 년도에는 그 천오백만 씨지티의 그 수주 잔량을 갖고 있었으며, 일 년도에는 천오백만 정도, 이천이 년도에는 아, 천사백오십육만 씨지티의 잔량을 갖고 있었으며, 이천삼 년도에는 이천삼백만, 이천만이 넘어갔습니다. 이천삼 년도에 호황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. 또한 이천사 년에는 삼천만이 넘어가서 삼천백오십구만 씨지티의 그 수주 잔량을 그 확보를 하고 있었던 해입니다. 이천오 년도 역시 삼천오백구십이만 씨지티, 이천육 년도에는 사천만이 넘어서 사천사백이십사만, 아, 씨지티, 이천육 년도에 뭐 조선이 굉장히 호황이었었죠. 수주도 많았었고 뭐 건조량도 많고, 그 다음에 이천칠 년에는 급기야는 육천사백구십이만 씨지티까지 우리 빅쓰리의 그 수주 잔량이, 에, 확보가 됐었던 해입니다. 이천팔 년에는, 아, 떨어지기 시작해서 사천팔백만 그, 어, 대로 떨어졌고, 이천구 년도에는, 아, 다시 좀 상승을 해서 오천사백사십육만 씨지티, 이천십 년도에는 사천사백구십사만 씨지티, 이천십일 년에는 삼천구백만 씨지티로 좀 떨어졌습니다. 이천십이 년에는, 아, 삼천만 씨지티 정도, 삼, 이천십삼 년에는, 아, 삼천삼백구십이만, 아, 씨지티, 이천십사 년에는 삼천삼백만 씨지티, 약 한 이 년 반 정도 내지 삼 년 정도의 일감을 그 갖고 있었습니다. 몇 년 전까지만 해도. 이천십오 년에는 삼천이백만, 이천십육 년에는, 아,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. 이천구십사만으로, 어, 이때부터 수주 절벽이, 아, 시작되기 시작한 거죠.
아, 이천십칠 년에는 천칠백만 대로 떨어졌다. 이천십팔만, 십팔 년에는 이천이백만으로 뭐 이 년치의 그 안정적인 일감을 그 확보를 하고 있었는데, 아, 작년에는 이천이백만, 아, 육십, 이천이백육십만 씨지티의 그 수주 잔량을 갖고 있습니다. 아, 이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이천십육 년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그 하강 국면을 보이다가 지금 이천십팔 년, 십구 년에는 겨우 이 년치 정도의 그 일감을 그 확보하는데, 아, 그치고 있습니다. 아, 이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천칠 년도에, 아, 우리 그 조선 빅쓰리는 사상 최대의 그 수주 잔량을 그 보유하면서 그 여유로운 그 영업 활동을 그 했었던 시기인 것, 아, 같습니다. 아무튼 이천이십 년도에도, 어, 아, 올해와 같, 야, 이천십구 년과 같은 약 이천만, 아, 씨지티 이상의 그, 아, 수주 잔량을 그 확보하기 위해서는, 아, 현재까지 뭐 사백만 씨지티를 수주를 했는데, 아, 적어도 뭐 이천만 씨지티 이상은, 아, 확보가 돼야, 아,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그 일감이, 아, 그래도 떨어지지 않고, 아, 안정적으로, 어, 어, 조선소 운영을 할 수 있는, 어, 선박 수주 잔량치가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조선 빅쓰리라든가, 아, 대한민국의 그 조선업이 더는 침체가 되지 않고 안정적으로 그 사업을 운영할 수 있는, 아, 궤도를 계속 그 유지를 하기를, 아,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